자, 그러면은 퓨처스 챔프전은 이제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어, 그리고 여기에 좀 재밌는, 어, 그림이 하나 떴습니다. 그림? 아니면 이제 아까 댓글에도 나왔었는데 다음 이슈인데요. 김연경 어드바이저 소식입니다. 김연경 어드바이저가, 어, 단양에 떴고, 그리고 브이엔엘도 관전할 예정이라고요?
오늘 그 에프에이비비 사진에 올라왔더라고요.
네.
라바리니 감독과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네.
어색해, 어색해.
<laughs> 일단 지금 첫 번째 사진 먼저 볼까요?
네.
요거는 단양에 갔던 게 찍힌 것 같은데요.
그렇죠.
보니까 단양은 이제 팬들이 저렇게 옆에서 앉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이제 그 김연경 선수가 어쨌든 지금 프로그램을 이제 예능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
뭐 실업배구나 지금 소속이 없는 팀 선수들을 모아서 뭐 최강야구, 불꽃야구처럼 이렇게 약간 뭔가 제이의 도전을 할 수 있는
음. 네.
음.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실업배구 선수들이 있는 좀 단양을 좀 가서 경기를 본 것 같아요. 뭐 흥국생명도 있고.
음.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는 이제 아니지. 어, 김연경이 어드바이저께서 이제 하시는 배구 예능이, 예능이 약간 저는 분위기가 입단속 하는 것 같아요.
음. 어드바이저. 음.
그런데 이제 뭐 일단 알려진 바로는 김연경 기자 얘기했듯이 뭐 앞서 뭐 야구라든지 축구라든지 예능 프로그램의 방식을 따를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데, 사실 배구 종목이 어, 여타 종목하고 다르게 일반인들에게는 좀 진입장벽이 높았던,
네. 음. 음. 아, 잠시만요. 저 사진은 트라이아웃 사진이라고 하네요.
아, 아까 그 사진이요?
예, 아까 안경 쓴 사진은.
음.
예.
뭐 어쨌든 단양을 간 거는 사실입니다.
어
예.
네.
보니까 그 단양에서는 그 배구 관계자들하고 뭐 팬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앉아 있는
음.
야, 안경까지 아세요, 김연경 선수 팬들.
모습이 있었고.
어.
뭐라고? 안.
예. 기자님들 정신 좀 차리라고 그러는데 이건 기자님들이야, 저거 제작진. <laughs> 예. 자, 저 샵 바꿔서. 네. 제작진 정신 좀 차려라고 이제 해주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어쨌든 배구가 예능 프로그램이 없어요.
예.
왜냐면 진입장벽이 높아요. 그러니까 뭐 아까 댓글에 뭐 야구 기자들은 야구 대회도 하고 하던데 배구 기자들은 배구 대회 하나요? 아니요, 못 해요. 왜냐면 공을 올려줄 수 있는 세터의 기본 능력이 기자들에게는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배구 기자 대회가 없는 것처럼 이게 배구 예능이 과거에 케이비에스에서도 한번 우리 동네 예체능에서 시도를 했는데
아, 그렇죠. 네.
음.
안 됐던 게 결국은 배구라는 종목 누군가 공을 올려줘야 되는 전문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턱이 어느 정도 좀 높다, 허들이 있었다라고 본다면 이번 김연경 어드바이저의 배구 예능이 확실히 좀 이 문턱을 좀 낮춰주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게 배구계에서 어쨌든 <laughs> 김연경 어드바이저 해줘!
음. 네.
이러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기대치가 이제 약간 그, 그 기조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진짜 준 프로 팀 정도 하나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
음.
약간 이제 그 제가 이제 불꽃야구, 최강야구 얘기한 것도 그런 팀을 구성해서 아마 마지막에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프로팀들과 대결하는 약간 그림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왠지, 예. 음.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이, 실업에서 뛰고 있거나 아니면 V리그 드래프트에 지원했다 기회를 못 받은 선수들을 저렇게 모집한다라고 공고를 냈던 거잖아요.
어.
음.
그러면 결국은 제가 그릴 수 있, 있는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김연경 어드바이저의 예능을 통해서 다시 프로로 뭐 신인 드래프트가 됐던 무슨 계약이 됐던 다시 프로로 이 선수들을 올려보내는
음.
음.
그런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일 것이다
그렇죠.
음.
예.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무 좋죠, 사실.
음.
음.
여러모로 하여간에 기대는 됩니다. 예, 뭐 전혀 배구팬 입장에서는 어, 무조건 백 퍼센트 기대.
음.
예.
김, 김수지 선수는 그 얘기 하더라고요.
저할 이유가 일도 없는.
우리랑 하지 않을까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누가요?
김수지 선수가.
아, 그래요?
음.
어, 그러면 김연경 대
<laughs>
그치 그치.
김수지?
예.
어, 재밌겠는데? 라는 생각도 하긴 했거든요.
열받아서 이제 감독이 뛰고 <laughs> 김연경 감독이 뛰고, 예. 나와! 이러면서. 예.
<laughs>
음.
아, 그것도 재밌겠네.
네. 자, 그리고 일본도 간다고 하는데 브이엔엘을 직접 관전하러 가는 거예요?
이미 오늘 갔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배구 협회에서 이제 그 좀 도움을 주셔서 아마 가신 것 같고, 오늘 그 아니 이제 라바리니 감독이랑 사진이 나오네요.
오. 음. 아, 이게, 예.
네.
단장과 감독 같지 않습니까? <laughs> 김 단장.
음. 그러니까, 예.
뭔가 예전보다 좀 덜 친해 보이는 느낌.
음.
오늘 좀 봐줬어야지 약간 그런 마음도 보이고.
음.
라바리니 감독 얼굴에 어색함이 돌아요.
음.
아, 근데 라바리니 감독 오늘 경기 때는 되게 당황스러운 표정 많이 지었거든요. 한국이 생각보다 잘하고 자기네가
음.
어.
잘 못해서.
예.
약간. 근데 어쨌든 저 파리올림픽 때도 두 분은 저렇게 만났었고 좀 계속 뭐 관계는 유지되고 있고, 김연경 선수는 어쨌든 대표팀 좀 후배들을 응원하고 싶어서 아마 내일 경기까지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어쨌든 네.
오, 만나겠네요, 경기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예.
샘플 구독자들을 위한 한마디 정도는
네.
이게 영상 하나
따와요.
네.
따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어디 가서 만, 아, 제가 파리올림픽에서 그렇게 찾아다녔는데도 못 만났거든요.
예. 저희가 뭐 티엠아이입니다만 곧 일 주년입니다. 샘플 창립.
어.
예. 저희가 작년 칠월 십오일에 첫 방송을 했더라고요.
음.
예. 다음 주면은 바로 그거니까 어, 일 주년 기념으로 하나 따오십시오.
음.
예.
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따오면 돌아올 생각 하지 마! <laughs> 어.
어, 그것도 괜찮은데?
그냥, 그냥 귀화해.
<laughs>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아이, 저희 농담을 아니죠. 당연히 두 분은 친하죠. 그때 라바리니 감독이 그때 저 파리 올림픽 때 인터뷰도 해줬습니다.
예.
음.
오.
김연경 선수 막 이야기하면서, 아, 나에게 한국은 너무 좀 좋은
네.
그쵸, 그쵸.
추억이었다.
네.
나에게도 정말 되게 뜻깊은 지도자 생활이었다. 이렇게 기억을 하더라고요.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